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 강남의 번화한 거리 한구석에서 나는 무릎을 꿇고 있었다. 손이 떨려서 플라스틱 봉투를 제대로 쥘 수 없었다. 그 안에는 버려진 도시락 상자와 반쯤 먹다 남긴 빵이 들어 있었다. 이게 다야? 오늘도 이게 전부, 속으로 중얼거리며 나는 눈물을 삼켰다. 35살 예서, 한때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서울의 작은 에이전시에서 일하던 내가 이제는 이렇게 쓰레기통을 뒤지는 신세가 되었다. 실직, 빚, 그리고 그 모든 게 시작된 그날 이후로. 갑자기 등 뒤에서 낮은 신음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나와 같은 짓을 하고 있었다. 고개를 돌리니 어두운 골목에서 검은 코트 차림의 여자가 쓰레기통을 뒤지며 무언가를 더듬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지만 그 실루엣은 익숙했다. 심장이 멎는 듯 했다. 예나, 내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 눈, 그 입술. 10년 만의 재회. 뉴욕 시장으로 불리던 내 첫사랑이자 배신자, 김예나였다. 예나는 나를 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러섰다. 예서. 당신. 여기서 뭐해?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했다. 그 부드러운 톤, 뉴욕의 인터뷰에서 수백만 명이 들었던 그 목소리. 하지만 지금은 갈라져 있었다. 그녀의 코트는 너덜너덜했고 손에는 더러운 장갑이 끼워져 있었다. 나야말로. 당신이 왜? 뉴욕에서 돌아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이 꼴로. 나는 웃으려 했지만 눈물이 먼저 흘렀다. 우리는 비를 피해 근처 포장마차로 들어갔다. 주인 아저씨가 우리를 보더니 소주 한 병을 슬쩍 밀어주었다. 비 맞은 손님들, 좀 마시고 가요. 예나는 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시더니 한숨을 쉬었다. 예서야, 미안해. 모든 게 엉망이 됐어. 그녀의 이야기부터 시작되었다. 10년 전, 우리는 대학 시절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만났다. 예나는 법학과 천재, 나는 미대생. 우리 사랑은 은밀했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 커플은 아직도 그림자처럼 살아야 했으니까. 하지만 예나는 야심이 컸다. 뉴욕으로 가서 변호사가 될 거야. 너도 따라와. 그녀의 약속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갔다. 나 혼자 남겨진 서울에서. 처음엔 편지와 전화로 사랑을 속삭였지만 점점 뜸해졌다. 뉴욕의 로펌, 정치계 입문, 그리고 마침내 시장 선거. 예서, 나 바빠. 이해해줘. 그 마지막 통화가 끝이었다. 나는 기다렸다. 5년, 7년. 그녀가 뉴욕 시장이 된 뉴스를 TV에서 보며 울었다. 우리 예나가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됐어. 하지만 그 성공 뒤에 숨겨진 건 스캔들이었다. 동성애자라는 사실이 폭로되며 그녀의 정치 경력은 산산조각 났다. 미국의 보수 세력, 한국의 가족 압박. 예나는 모든 걸 잃고 서울로 돌아왔다. 돈은 바닥났고 가족은 등을 돌렸다. 쓰레기통을 뒤지는 게 이제 내 일상이야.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차가운 손구에 나한테 연락 안 했어? 내가 도울 수 있었을 텐데. 예나는 고개를 저었다. 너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내가 배신한 거잖아. 너를 버리고 내 꿈만 쫓았어. 포장마차의 김치찌개 냄새가 우리 사이를 채웠다. 서울의 밤은 여전했다. 한강의 불빛이 멀리서 반짝였지만 우리 마음은 아직 어두웠다. 그날 밤 우리는 예나의 임시 거처로 갔다. 홍대 근처의 싸구려 모텔. 방 안은 습하고 벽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다. 예나는 침대에 앉아 무릎을 끌어안았다. 예서야, 가, 나처럼 되지 마. 하지만 나는 가지 않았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우리는 서로를 안았다. 오랜만에 포옹. 예나의 체향, 비에 젖은 옷 냄새. 그 순간 10년의 시간이 녹아내리는 듯 했다. 하지만 이 재회는 시작일 뿐이었다. 우리 앞에는 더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예나는 나를 보며 말했다. 예서, 나 다시 일어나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나는 그녀의 눈을 봤다. 그 안에 여전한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뉴욕 시장이었던 그녀의 야망. 함께 해보자. 서울에서 우리 방식으로 우리는 손을 맞잡았다. 하지만 그 손길 속에 아직 풀리지 않은 상처가 도사리고 있었다. 예나의 과거, 나의 배신감. 그리고 한국 사회의 차가운 시선.
서울의 가을은 빨강과 노랑으로 물들었지만 우리 삶은 여전히 잿빛이었다. 예나와 나는 작은 원룸을 얻어 함께 살기 시작했다. 내 그래픽 디자인 프리랜서 일과 예나의 아직은 아무것도 없는 일상. 그녀는 매일 아침 커피를 타주며 물었다. 오늘은 어때? 클라이언트 반응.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좋아. 내 덕분에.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예나의 눈빛이 가끔 멀어지곤 했다. 뉴욕의 화려한 시절을 그리워하는 듯. 어느 날 우리는 명동의 거리를 걸었다. 예나가 갑자기 멈춰서서 말했다. 여기서 처음 데이트했지? 그때 내가 사준 떡볶이. 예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추억이 밀려왔다. 대학 시절, 우리는 손을 꼭 쥐고 이 거리를 걸었다. 하지만 공공장소에서 손을 놓아야 했던 그 아픔. 예나야, 지금은 어때? 그녀는 미소 지었다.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우리는 손을 스치듯 잡았다. 은밀한 터치. 한국의 거리에서 레즈비언 커플의 작은 반항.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예나의 전 스태프, 뉴욕에서 일했던 한국인 남자가 연락이 왔다. 시장님, 한국으로 오셨어요. 인터뷰 해보시죠. 스캔들 이후 이야기. 예나는 망설였다. 예서, 나 다시 나서고 싶어. 나는 반대했다. 아직 준비 안 됐어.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하지만 예나는 고집스러웠다. 숨을 수 없어. 내가 왜 돌아왔는지 말해야 해. 인터뷰는 KBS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다. 카메라 앞에서 예나는 차분했다. 뉴욕에서의 실패는 제게 교훈이었어요. 사랑과 정체성을 숨기지 말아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시청자들은 충격받았다. SNS가 들끓었다. 김예나 커밍아웃. 그날 밤 우리 집 앞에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김예나 씨, 동성애자라는 게 사실인가요? 예나는 문을 잠그고 나를 안았다. 미안, 예서. 너까지 끌어들였어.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아. 함께라면. 하지만 내 가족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머니의 울음소리. 예서야, 그 여자 때문에 내 인생 망치는 거야? 한국에서 그런 짓은? 안 돼. 전통적인 가톨릭 집안, 아버지의 실망. 나는 전화를 끊고 울었다. 예나는 나를 달랬다. 내가 잘못했어. 포기할게.
아니, 포기할 수 없었다. 우리는 함께 싸우기로 했다. 예나는 작은 NGO를 시작했다. LGBT 청소년 지원센터. 서울의 이태원에 작은 사무실을 얻었다. 뉴욕에서 배운 걸 여기서 쓰자. 그녀의 열정에 나는 끌렸다. 매일 밤 우리는 센터에서 자원봉사자들과 이야기를 나눴다. 한 소녀가 말했다. 언니들처럼 되고 싶어요. 사랑을 숨기지 않고 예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할 수 있어? 우리처럼. 하지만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예나의 과거 연인이 나타났다. 뉴욕에서 함께한 여성, 사라. 한국 방문 중 우연히 만난 그녀가 예나에게 말했다. 예나, 나 아직도 당신을 사랑해. 돌아와. 나는 그 장면을 목격했다. 이태원 카페에서 예나의 동요하는 눈빛. 사라, 이제 끝났어. 예서가 있어. 하지만 그 말 속에 미련이 스며 있었다. 나는 조용히 자리를 피했다. 집으로 돌아와 혼자 앉아 울었다. 또 버림받는 건가? 10년 전처럼. 그날 예나는 늦게 돌아왔다. 예서, 오해야. 사라가 그냥 추억일 뿐이야. 나는 믿고 싶었다. 하지만 마음속에 균열이 생겼다. 서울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다. 한강의 바람이 차가웠다. 겨울의 서울은 혹독했다. 센터는 겨우 운영됐지만 후원자들이 늘었다. 예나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면서 우리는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었다. 이태원의 작은 홀에서 무지개 깃발이 나부꼈다. 참가자들은 웃고 춤췄다. 예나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다. 여러분, 사랑은 범죄가 아니에요. 한국에서도 우리는 빛날 권리가 있어요. 박수가 터졌다. 나는 무대 뒤에서 그녀를 봤다. 그 순간 뉴욕 시장이 아닌 내 예나였다. 하지만 고조는 곧 왔다. 예나의 가족이 서울로 왔다. 어머니와 오빠. 전통 한복 차림으로 센터를 찾은 그들은 충격받았다. 예나야, 이게 뭐야? 이런 곳에서 어머니의 눈물. 예나는 무릎 꿇고 말했다. 엄마, 이게 나예요. 숨기기 싫어요. 오빠가 소리쳤다. 정치 경력 다 버린 것도 모자라 이제 가족까지 망신시키려 해. 나는 중재하려 했지만 오빠의 시선이 나를 꿰뚫었다. 너 그 여자 때문에. 가족의 압박은 한국 사회의 축소판이었다. 효도, 체면, 결혼. LGBT는 여전히 문제였다.
그날 밤, 예나와 나는 한강 다리 아래를 걸었다. 눈이 내리고 있었다. 예서, 나 후회돼. 가족을 아프게 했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가족은 이해할 거야? 시간이 필요해. 하지만 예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한국에서 우리는 영원히 외톨이일지도 몰라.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우리는 키스했다. 눈 속에서 조용히. 그건 우리의 반항, 우리의 사랑이었다. 그러나 배신이 터졌다. 사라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이메일이었다. 예나의 노트북에 남아있는 메시지. 예나, 한국 생활이 힘들지? 나랑 다시 뉴욕으로. 우리 관계 아직 살아있어. 그리고 예나의 답장. 생각 중이야. 예서가 이해해줄까? 나는 그걸 보고 무너졌다. 또, 또 나 혼자. 나는 짐을 챙겼다. 센터를 나서며 예나에게 메모를 남겼다. 가, 내 꿈을 따라. 난 괜찮아. 예나는 나를 쫓아왔다. 눈보라 속 한강변에서. 예서. 기다려. 그녀가 울며 달려왔다. 사라는 그냥 순간의 약함이었어. 너 없인 안 돼. 우리는 서로를 붙잡고 울었다. 왜 나한테 솔직히 말 안 해? 배신당하는 기분이야. 예나가 고백했다. 두려웠어. 내가 날 떠날까 봐. 그 고백이 우리 사이의 벽을 무너뜨렸다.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센터의 활동이 커지면서 우리는 시위를 준비했다. 퀴어 퍼레이드. 서울 도심에서. 예나는 연설문을 썼다. 우리는 한국의 일부예요. 사랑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나는 그녀의 곁에서 디자인 포스터를 만들었다. 한지와 먹으로 그린 무지개. 전통과 현대의 조화. 퍼레이드 당일 서울의 여의도는 무지개 물결로 물들었다. 수천 명의 참가자. 예나는 스테이지에서 말했다. 10년 전 나는 꿈을 쫓아 미국으로 갔어요. 하지만 진짜 꿈은 여기 사랑하는 사람 곁에 있었어요. 군중이 환호했다. 나는 그녀를 보며 미소 지었다. 우리 손이 스쳤다. 공공의 장소에서 이제는 숨기지 않고.
하지만 폭풍이 왔다. 보수 단체의 항의 시위. 동성애는 한국 문화를 망친다. 피켓을 든 무리. 돌이 날아들었다. 예나가 다쳤다. 어깨에 상처. 피가 흘렀다. 나는 그녀를 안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예나야, 괜찮아. 그녀가 웃었다. 이게 우리 현실이야. 병실에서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다. 예나의 어린 시절, 보수 가정에서 숨겨진 정체성. 엄마가 알면 죽을 거라고 했어. 나의 이야기, 미대에서 만난 첫사랑의 상실. 너 만나기 전 난 혼자였어. 그 사건 후 예나의 어머니가 센터를 찾았다. 혼자. 예나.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눈물 흘리는 어머니. 예나는 안겼다. 엄마, 이해해줘. 가족의 화해. 작은 승리. 하지만 사라의 그림자는 여전했다. 그녀가 한국을 떠나기 전 예나에게 마지막 제안을 했다. 뉴욕 로펌에서 일자리. 정치 복귀. 예나는 나를 보며 물었다. 예서, 나 갈까? 나는 갈등했다. 그녀의 꿈을 막고 싶지 않았다. 가, 하지만 우리 사랑은 변하지 않아. 예나는 울었다. 아니, 여기 있을게. 너와 센터가 내 전부야. 그 선택이 우리의 고조였다. 배신의 유혹을 이긴 순간. 봄이 왔다. 벚꽃이 피는 경복궁. 우리는 산책했다. 한복을 입고. 예서, 결혼하자. 법적으로 안 되지만 우리 방식으로. 예나의 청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영원히. 하지만 또 다른 배신. 센터 후원자 중 한 명, 예나의 옛 친구가 돈을 빼돌렸다. 스캔들. 언론이 달려들었다. 전 시장의 NGO, 부패, 예나는 무너졌다. 내가 또 실패했어. 나는 그녀를 일으켰다. 함께 싸워. 진실을 말해. 재판날 법정은 긴장됐다. 예나는 증언대에 섰다. 후원금은 모두 청소년 지원에 썼어요. 증거가 있어요. 변호사, 바로 예나의 옛 동료. 우리는 이겼다. 무죄. 언론은 이번엔 우리 편이었다. 김예나, 용기의 상징. 센터는 더 커졌다. 전국 지부까지.
여름의 끝, 우리는 제주도로 여행 갔다. 검은 모래 해변에서. 예서, 고마워. 내가 없었으면 쓰레기통에서 끝났을 거야. 예나의 말 예나는 웃었다. 나도. 내가 돌아와줘서 우리는 바다를 보며 약속했다. 앞으로도 함께. 가을, 예나의 어머니가 우리를 불렀다. 전통 한정식상 예서야, 예나 잘 부탁해. 수고한 음식, 김치와 불고기. 가족의 포옹. 한국의 따뜻함. 하지만 삶은 완벽하지 않았다. 여전한 시선, 법의 미비. 그러나 우리는 강해졌다. 센터에서 우리는 강연했다. 사랑은 국경과 성별을 초월해요. 청중의 눈물. 겨울이 다시 왔다. 1년 후 한강에서 눈 속 산책. 예나가 말했다. 예서, 사랑해. 영원히. 예나는 키스했다. 나도. 우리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쓰레기통에서 시작된 사랑, 이제는 빛났다. 한국의 하늘 아래 우리는 자유로웠다. 비극이 아닌 희망의 이야기. 서울의 불빛이 우리를 비췄다.